즐거운 퇴근 후 일하기.
극혐. 너랑 일해서 짜증나.
나 잘 나오는데 좀? 빠바바바빰.
아니, 나 빤스만 나왔다고.
설거지도 안 했고요. 발 디딜 틈이 없죠 지금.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을 제가 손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보일러를 관리합니다. 이 관은 3년에 한 번씩 배관 청소를 해주면 난방 효과가 올라간다고 합니다. 두 번째 난방비 절약 방법은 난방과 가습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. 이 집에는 가습기가 없네요. 그래서 수건에 물을 적셔놓거나 아니면 좀 습도를 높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을.
아,
그 다음으로 뽁뽁이를 활용하는 겁니다. 뽁뽁이를 창문에 붙이기만 해도 실내 온도를 2도가량 높일 수 있는데요. 이 집에는 아쉽게도 뽁뽁이가 아직 붙어있지 않습니다. 그 다음으로 옷을 여러 겹 껴입는 것만으로도 체온을 3도가량 상승시킬 수 있는데요. 아무것도 입지 않으셨네요?
안 추워.
온수를 사용 후 수도꼭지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해놓는 게 난방비 절약에 더 효과적일까요? 뭐가 그렇게 웃기세요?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직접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꿀팁을 여러 가지 전수해줬습니다. 들어보시니 어땠나요, 류재상 PD?
꽤 유익했던 것 같아요.
송민근 PD는 어땠나요?
꽤 유익했던 것 같아요.
그럼 오늘 정보톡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